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취약계층일수록 더 안 좋은 정보들을 습득한다 라는 주제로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엄마가 갑자기 저 엄마 집에 갔는데 공기청정기 같은 걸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이게 약간 다단계 같은 거야. 약간 다단계에서 공기청정기인데 막 수맥, 수맥파? 수맥, 수맥이 흐른다 그러잖아요. 뭐 그런 것도 다 제거를 해주고 전자파도 제거해주고 균도 다 제거해주는데 필터도 없대. 필터도 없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 오십 평형을 다 케어한대. 근데 제가 공기청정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집에 공기청정기만 벌써 세네 대 쓰는데 제가 브랜드만 열 개 넘게 쓰고 프리미엄 브랜드부터 이제 삼성 막 이렇게 저, 삼성, 엘지까지 다 쓰면서 제가 느낀 게 샤오미까지 다 써보고 느낀 건 어, 좀 아는 입장에서 필터 없이 어떤 이렇게 미세먼지부터 이런 공기청정이 되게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말도 안 되고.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중국산 싸구려 같아요. 막 이, 삼만 원 정도 그냥 오이엠에서 만든 거 그냥 떼와가지고 파는 것 같은데 제일 우-, 웃긴 게 수맥파를 차단한다는 게 존나 웃겼어. 그리고 전자파를 차단한다 막 이런 건데, 그래서 이제 노인네들 전형적으로 노인네들한테 이렇게 막 과장 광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트로트도 불러주고 막 휴지도 주고 막 이런 거 알죠? 막 그런, 그런 거 이제 젊은 사람들이 보면은 아, 저 진짜 이렇게 세상 눈에 박지 않은 그 노인들 대상으로 사기치고 그렇게 돈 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라서 이제 저는 엄마 이거 다단계 같으니까 그러니까 엄마나 많이 쓰셔 하면서 내가 그냥 안 갖고 왔거든요. 그냥 좀 이상해가지고. 근데 막 돈을 얼마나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 아는 형도 그 엄마, 엄마가 그래서 예전에 그렇게 막 옥장판 이런 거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게 조금 말이 안 되거든. 근데 그런 것처럼 약간 이제 팀노바를 하면서 제가 계속 이렇게 학생들 때문에라도 영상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예전부터 아, 이거 코딩 테스트는 지금은 좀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네카라쿠배당토는 어, 이게 팀노바에서 가르치기에는 그렇게 가르쳤어요. 경력을 쌓은 다음에 경력을 가지고 이직을 하는 게 훨씬 더 전형도 덜 까다롭고 그 회사에서도 경력자들한테 훨씬 관대한 면이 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갖고 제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저 병역특례 출신이잖아요. 그러면 병역특례 출신 중에 지금 네카라쿠배당토나 이런 데서 핵심 개발자도 엄청 많아요. <clears throat> 웬만하면 다들 군대 안 가지. 그냥 회사 일하는 걸로 퉁칠 정도로 실력이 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되게 많다 보니까 그 지금 뭐 유명해요. 유명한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친하지는 않는데 뭐 옛날 동료들, 그냥 옛날에 회사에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많다 보니까 중소기업에서 만났는데도 분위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끼리 모여 있으면, 근데 그 친구들이 그때 만났을 때 경력이 있는 친구들이 아니었거든. 그냥 원래 십 대 때부터 하던 좋은 습관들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니까 중소기업에 있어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병역특례 제도가 취약 중소기업에 어떤 그 뛰어난 아이티 인재를 공급함으로써 이제 군복무를 대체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라 발전을 이바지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잘하는 친구들끼리 모이면 어 이게 웬만한 개발자들이랑 이렇게 해도 전혀, 그러니까 웬만한 좀 잘하는 회사? 그런 기업, 기업 문화 못지않게 사, 사람들이 다 일 인분 이상 하고 다들 자존심도 있고 나름 프라이드도 강하다 보니까 남한테 의지도 잘 안 하는 성격들이고 강해요. 한 명씩 다 이게 단단하고 강해. 그러다 보니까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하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있으면 뭐 빅테크 아니어도 빅테크 같이 일을 해요. 그래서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잖아. 그래서 초보 개발자들일수록 참 안타까운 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가 더 힘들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어 좀 이렇게 개발 얘기하다가 이 사람이 뭐 수준이 너무 떨어진다거나 그러면 그렇게 깊게 개발 얘기를 하지도 않고, 좋은 시너지가 나려고 해도 뭐 알아들어야 시너지가 나지, 뭐 그런 식의 어떤 접근밖에 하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도저도 이도저도 안 한? 안 되는 그런 느낌? 느낌으로 그냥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대기업에 가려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표면적으로 봤을 때 그렇긴 한데, 근데 또 case by case예요. 그러니까 중소기업, 저 제가 예전에 병역특례 했던 회사도 웹, 그 당시에는 웹방화벽으로는 국내 일 위였거든요. 웹방화벽 국내 보안회사였는데, 보안, 그러니까 기업 규모가 기술력은 있는데 그냥 그 기술력이랑 상관없이 대기업 하기에는 매출이 엄청 많이 발생해야 되거든요. 대기업 하기 힘든 사업인데 대기업의 협력 제품으로 많이 들어갔었죠. 그래서 제가 대기업 그런 프로젝트에 제가 만들었던 게 많이 들어갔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막 콜라보해서 일을 많이 하기도 해요. 협력업체로. 그러니까 이게, 이게 기술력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하다못해 그냥 웹 개발을 한다라고 해도 제가 이렇게 팀노바도 그렇고 제가 예전부터 면접을 볼 때 되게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그 제이디비씨에서 connection pool을 쓸 때 그 connection pool이 connection pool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드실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물어봐요. 내가 이거 한 이십 년 전부터 물어보던 거거든. 그 한 이십 년까지는 아니고 한 십, 한 오, 육 년 전? 그때부터 connection pool에서 그 thread pool을 어떻게 만들, 어떤 식으로 만들지 한번 저랑 대화로 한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했을 때 connection pool이 뭔지는 알고 썼을 거 아니야. 제이디비씨 connection pool. 근데 대부분은 제대로 설명 못해, 못하는 경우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 잘하는 사람들끼리는 이런 거는 그냥 개껌이에요. 그냥, 그냥 당연한 거야. 근데 이런 습관만 만들면 되잖아요. 내가 중소기업에 간다고 해서 중소기업에, 제가 지금 약간 좀 그 이쪽에 여기 약간 이쪽 수술해가지고 좀 아파가지고 발음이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래서 조금 어눌한데 이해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피해의식을 없애야 돼요. 내가 어떤 기업에 있든 그 기준을 내가 스스로 높일 수 있거든. 그래서 팀노바 하면서 저는 진짜 그지 같은 사무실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지 같은 사무실에 시작하고 이제 완전 온라인화까지 다시 그냥 온라인으로 다시 이제 돌아오고 그렇게 할 예정이지만, 어, 그렇지만 저는 어디에 있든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세계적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거는 내 자, 다짐이니까 사람들한테 자랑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내 스스로 나 노프 팀장이니까 내가 가르친 친구들 지금까지 못하는 친구들 없고 대부분 엄청 돈 잘 벌고 잘 사는 그렇게 만들어 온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섬마을에서 가르치든 아니면 내가 저 땅끝마을 해남에서 내가 인터넷 하나 들고 가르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이게 항상 제 마인드인 거예요. 저는 항상 이런 마인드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에 가도 내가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마-, 방법도 많아요. 그리고 내가 이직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내가 여기가 진짜 별로면, 진짜 사람이 별로면 이직하거나 나와버리거든요. 근데 내가 나오지도 못하고 이도저도 못하는데 나한테 내가 소화하기 힘든 버거운 일을 주면서 나를 착취하는 것만 같고 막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이게 피해의식적으로 보면 이 무능한 회사가 나한테 일을 다 전가시키는구나, 이 나쁜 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런 거를 좀 피해의식 없이 생각을 해보면 뭐 진짜 정말 최악인 경우는 그냥 이직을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내가 지금 이직을 했을 때 지금 이 회사가 베스트일까? 아니면은 이보다 내가 더 좋은 조건과 좋은 시-, 좋은 무언가를 베네핏을 받으면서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있는가 생각해 봤을 때, 대다수는 그, 그것 때문에 버겁다는 분들은 대다수는 갈 곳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보다 좋은 조건으로 가기보다는 그냥 비슷한 데밖에 못 가는, 못 간다는 걸 자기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떻게든 성장해 보겠다라고 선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자기 스스로 작은 기업에 갔다고 나는 진짜 허접하고 다 벗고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요. 저 옆에 저 부장도 한심하고 뭐 과장도 허접해 보이고 막 이런, 이렇다면 스스로 바꾸세요. 본인은 되게 고귀하고 어마어마하고 진짜 뛰어난 잠재력을 가진 개발자라면 본인이 바꿀 수 있어야죠. 근데 이게 제가 팀노바 학생들한테 똑같이 얘기해요. 피해의식 가지지 말라고. 그리고 어, 항상 너희들이 그 어떤 기업을 가든 처음부터 씨티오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작은 기업에 갔을 때는 개발자가 이 친구들 위주로 아예 팀이 편성돼도 그 다음에 막 직원들을 뽑는 경우도 있어요. 개발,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이 이 친구한테 진짜 이 친구, 기술력은 이 친구를 믿고 올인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이 친구가 가져야 될 그 중압감이나 이런 걸 엄청 크기 때문에 미리 훈련을 엄청 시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그걸 잘 소화하게끔 미리미리 하다 보니까 뭐 작은 기업이건 누가 옆에 있건 내 스스로 성장하는 프로세스를 스스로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coughs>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아까 그거잖, 그렇잖아요. 이렇게 뭐 진짜 할머니들이 옆에 있으면 그 정보에서 되게 취약한 것처럼 할머니들끼리 있으면 그래서 막 다단계 사기, 사기 잘 당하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완전 왕초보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굉장히 강한 신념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강한 신념으로 나중에 뭐 심한 욕을 한다든지 자기랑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악플을 강하게 남긴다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지능이라는 게 이게 다중지능 이론에 의하면은 점점 발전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 사람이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지 발전한, 그러니까 낮은 지능인 상태잖아요. 그런 낮은 지능인 사람들도 이제 똑같이 인터넷을 하고 어디서 이제 첫 번째 배운 그 초두 효과라고 하는데 첫 번째 배운 어떤 거를 맹, 무조건 맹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더 그 첫 먼저 배운 정보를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김일성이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들을 세뇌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김일성 원수님이 구름을 타고 다니셨네 막 부터 해가지고 막 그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게 그 실제로 뭐 사람이 어떻게 구름을 타. 근데 그렇게 진짜 한 것처럼 아이들은 믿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신격화가 되면 이게 주체사상이라는 건데 백두, 백두혈통이라 그래서 백두혈통을 가진 사람은 그런 특별한 능력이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황장엽 씨가 그런 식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회주의도 아닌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는 그냥 그냥 진짜 하나의 그냥 독재국가? 독재국가죠. 뭐 공산주의 사회주의도 아니고 뭐 이상한 나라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이 돼버리면서 이제 사람들이 세뇌가 되는 것처럼 이게 초두 효과도 주의하셔야 되고, 처음에 내가 그 내가 지능이 지금은 좀 낮을 수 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딴 걸 떠나도 내가 이 분야에 있어서는 아직 이해도가 떨어진다. 특히나 초보 개발자분들은. 그럴 때는 정보를 너무 강하게 맹신하면 안 돼요. 저도 제 얘기를 뭐 예전에도 좀 몇 번 얘기했지만 막 뭐 피에이치피는 하드한 언어고 그 자기가 사용하는 비주얼 베이직 그 언어로 그 웹 개발하는 게 있거든요. 에이에스피라고 예전엔 되게 많이 했는데 <clears throat> 에이에스피로 개발하는 거는 되게 엄, 어마어마한 개발인 것처럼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도찐 개찐이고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세계관을 어렸을 때 주입당하다 보니까 그때는 선배, 선배 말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한 거지. 그렇게 한 삼 년 날렸습니다. 삼 년 동안 실력이 안 늘었어요. <clears throat> 진짜 뭐 개발 언어는 뭐 되게 뛰어난 언어가 있고 안 좋은 언어가 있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보통 언어 가지고 레벨 나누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게, 그 사람이 그러면은 그 욕하는 언어를 잘 아는가 첫 번째를 알아야 되고요. 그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욕하는 언어의 프레임워크, 사용, 이 언어를 사용했을 때 어떤 어떤 프레임워크가 있고 그런 프레임워크나 이런 것들이 어느 기업에서 쓰이는가 이거를 잘 알고 있는가. 그러니까 잘 모르고 욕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그냥 자기 지능이 낮을수록 그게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이게 공부를 해서 지식을 더 많이 쌓고 그리고 공부하는 습관을 많이 들여서 지능을 많이 높이는 게 매우 좋아요. 그래서 아이티 업계에서도 사실은 이게 뭐 되게 재수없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정말 대다수는 팀노바 방식은 무조건 나쁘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너무 안정적으로 취업을 너무 잘하고 있고 고연봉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사실 너무나 우리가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이기도 하지만 애초에 방향성이 제가 맞았던 거죠. 그리고 그걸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이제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들이. 근데 그 과정에서 차라리 경력이 있고 자기 일 인분 뭐 이렇게 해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 괜찮은데 완전 왕초보들이 그런 사상이나 생각들에 매몰돼서 어 정말 어 저 많은 개발자들이 팀노바가 말한 것처럼 코딩 테스트, 대기업 코딩 테스트 저거 웬만하면 되게 위험하다. 이게 지금 어, 언제 사라질지도 모르고 이게 갑자기 생긴 거다. 이런 얘기를 제가 이십일 년 경력을 하면서 알려준 것도 그냥 무시하고 공격을 하다가 결국에는 그 준비하시던 초보자 분들만 개발과는 사실은 좀 마, 많이 동떨어진, 어떻게 보면 그냥 문제풀이만 하다가 개발은 못하고 문제풀이 그냥 하다 끝난 사람? 이게 돼버린 거야. 개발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하셨으면 중소기업이라도 취직을 해서 제가 항상 알려드린 것처럼 빅테크를 갈 때는 경력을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준비를 해서 이 기업에서 그리고 성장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 중소기업이더라도 <clears throat> 해서 가는 게 훨씬 현실적이다. 그런 얘기를 제가 십 년 전부터 했는데 어, 그때 그 커뮤니티에 많은 분들이 어, 저 개소리다 이랬죠. 근데 지금 결과가 제 말이 맞았죠. 왜냐면 저희는 빅테크에 많이 다니니까. 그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다른 분야는 뭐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에요. 잘 모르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 개발 쪽에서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딱 얘기하면 웬만하면 잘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항상 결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지금 주의하셔야 될 거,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피해의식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 주변에 개발자들 잘하는 사람들이랑 함께 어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봐요. 못하는 개발자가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면은 쟤 왜 저래? 이렇게 하면서 같이 놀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실력을 쌓으시면서 어, 진짜 잘하는 개발자들이 만났을 때 서로 시너지, 좋은 시너지가 나서 어, 이것도 한번 해볼래? 우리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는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잘해질수록 훨씬 더 뭐 연봉도 높아지지만 책임감도 되게 강해지니까 책임감이 강하, 강해진 사람은 남 탓을 많이 안 해요. 생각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와도 저도 막 되게 많이 욕먹는 상황에서 멘탈 나가고 암 걸리고 암 수술해가지고 여기 수술 자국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런 상황이 와도 결과는 계속 좋았거든요. 그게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좀 감정적인 거에 너무 매몰돼서 내가 해야 되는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는 거. 그러니까 개발자는 항상 공부를 하셔야 되고 꾸준히 쌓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구 막 인맥 사귀려고 노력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잘하면 알아서 친해져요. 회사에서도. 저분이 일 인분 이상 하시면 어 안녕하세요 뭐 이러면서 서로 이제 어 얘기하다 보면 잘 통하고 뭐 이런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어, 유유상종이라고 이제 정보의 파편화 이런 것도 결국에는 내가 직-, 속한 집단 아니면 나 혼자 해도 하더라도, 저는 뭐 혼자 하는 거 좋아하니까 혼자 하더라도 얼마든지 잘할 수 있거든요. 요즘은 정보화 사회라 내가 원하는 정보를 타겟팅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열심히 보시고 좋은 영향 주는 거 많이 보시고, 그래서 좀 너무 하층에 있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뭐 가짜는 동정이라 그래야 되나? 막 이렇게 막 그리고 상사 같이 욕해주고 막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아이티 업계처럼 실력 위주로만 보는 데도 없어요. 실력 좋으면은 진짜 뭐 상사 때문에 뭐 이렇게 힘들 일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자, 하물며 내가 실력 좋으면 그냥 딴 데 이직하면 그만이야. 어, 그러니까 이직하기 위해서 일을 한다 뭐 이런 마음도 더 좋다고 생각해요. 회사 입장에선 싫어할 수 있지만 진짜 여러분들한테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프로세스로 공감을 해준다면, 어, 이직하기 위해, 나는 이직하기 위해 항상 경쟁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남자 또는 여자라고 생각을 해보고 내가 좋은 남자 또는 좋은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났는데 이 사람을 만나면서도 내가 언제든 이 사람한테 차일 수도 있고 언제든 내가 이 사람을 찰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꾸준히 운동해서, 어, 몸매도 잘 만들고 그리고 항상 경쟁 열심히 하고 그래서 뭐 좀 이렇게 말도 되게 이쁘게 하고 그래서 경쟁력을 항상 지킨다. 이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경쟁력을 지켜서 나의 attitude를 잘 가꾸, 가꾸면 가꿀수록 어떻게 돼요? 그 다, 이 사람이 헤어지든 아니면 이 사람이 결혼을 하면 뭐 thank you겠지만 결혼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 만났을 때도 항상 좀 멋지겠지. 그런 거야. 그 이직을 이런 마인드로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자기 관리라고 멋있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어, 요즘 가짜는 동정해주고 막 이런 경우가 좀 되게 많은데, 어, 저는 팀노바에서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막 가끔 보면은 막 우는 친구들도 옛날에, 요즘은 없는데 옛날에, 옛날에 막 진짜 더 스파르타식으로 할 때는 막 울고 그런 친구들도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그때는 울면 바뀌는 거 하-, 아무것도 없어. <laughs> 울지 마. 내가 맨날 그랬었어. <clears throat> 그거를 막 어설프게 막 동정해주고 그러느니 차라리 우는 애들 스스로 일어나게 해주고 같이 그냥 걸어가는 게 그냥 최고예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